2038년 11월 5일 같은 날이구나 다시 카라 시점 얘도 마약하는 애죠? 아까 본그 마약이네 레드 아이였나요? 저게. 레드 아이. 아까 그 마약이랑 똑같아요. 음. 일단 지금 할게 식사 차려서 갖다 주기. 오케이. 난 카라가 제일 불쌍해. 그래도 딴 애들은 그나마 괜찮은데 카라는 I wasn't much in the kitchen. I did what I could. 자, 여기 있습니다. 맛있게 먹으렴. 아, 불도 켜 줘야 되는구나. 잠시만요. 여기 있다. 어, 환하고 좋다. 음, 좋아, 좋아. 물 맥퀸맥퀸부터 r e 아 토드도 안드로이드 때문에 직장을 잃었구나 하지만 어쩔 수이이 안드로이드를 사용하고 있다 필요하기 때문에 요 음. 이거 마음 같아서는 엘리스부터 따라주고 싶지만 토드부터 따라줘야겠다 안 되겠다 이거 맞겠다 잘못하면 조심해야돼 조심 조심 밑 보이면 클라이어 이거 지금 한대 맞겠어. 어? 안 봤는데요? 아, 안 볼게요 안 볼게요 어? 아이한테 하는 말인가? 이것도 약에 취해갖고 마, 갔구나 Bitch took off without a word Fucking whore walked out on me for a fucking a No, why, why, are Daddy, knows It's all your fucking fault No Ah Get back here Come back here Come back here right now Ah, really 아 미친 거 아니야. 어? 몇대 때린다고? <laughs> 움직이지 아 움직이지 않게. 아. 이게 뭐야 no! 움직이지 말라고? 아이 진짜 말 듣자? 그래 하 아, 저거 또 마약한다 또 마약해 Little fucking brat! 아니, 그게 어떻게 애 탓이야? 지 탓이지. 저번에 카라 에피소드 끝날 때요. 그래놓고 그냥 미안하다고 하는 것부터 딱 보고 알았거든요. 아, 하나도 반성 안 하고 있구나. 뭐야? 안돼안 돼, 안 돼. 뭐야 뭐야. 어? 아 움직이지 않게. 어 그래 그래. 어 이건 뭐지? 에론? 아론? 아. 나를 억압하고 있는 걸깨 부수는 거구나. 그래 깨 부서. 부어야겠어 그래, 앨리스는 보호해야지. 내가 웬만하면 참을라 그랬는데, 안 돼. 아, 이렇게 힘없이 나 안드로이드인데? 일어나 일어나! 내가 그건 못 참겠다. 그건 보고 있을 수 없다. 빨리 가자. 응? 아 여기 토도 <laughs> 맞아 맞아. 여기 토도방이야 토도방. 안돼 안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뭐해 뭐해? 여기였나? 여기, 여기였나? 여기였나? 미친 거 아니야? Leave her alone. c o me? a 시지나 안드로이드라고? We need to fix that. I'm chit. Pit. Go chit. Watch out, Kara! Mmm! Yep. I. Come here, bitch. They look. I had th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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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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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네모! L2! R2! 오케이 아하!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! 똥그러미! 아무 너무, X 음. 아. 도망가자. 가자, 엘리스. 가자. 어, 가자, 앨리스 피해 음. 가자, 가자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, 버스다! 오다, 여기 타도 되나? 근데? 괜찮니, 엘리스?